노마이크 79빔.
관전자 될 뻔했네. 씨.
아까 제일 끝방이네. 와.
웬일로 문 뚫어렸네.
그러게요.
그런 말을 하면 바로.
<laughs>
어떡하?
어우, 벌써 어디야 이거. 그러겠다. 완전 생 돌아왔네 이거. 죄수방 바로 옆에 썼나 보네. 야, 914 아무도 안 들렸어? 와, 아무도 안 들렸네.
같이 돌려.
야, 914를 아무도 안 하네.
대파예요?
하이.
뭐라도 나오지 않아.
강화하세요?
가보시게요. 저는 강원할게요.
네.
사랑해요.
그렇게 고백을 하시면, 그렇게, 고백을 이렇게. 죄송하지만은 저는 거절하겠습니다, 댕댕님. 아쉽지만 저희는 이루어질 수 없어요. 그 SCP님들 사람을 다 쓰라는데 못 봤어요? 쓰는 많이 했던데. 안 하려고요? 안 되는데, 안 돼요. 저희 이루어질 수 없다니까요. 저희는 이루어질 수 없어요. 그 사람들 쓰는 많이 했으니까 거기 가보세요. 여기 없어요, 사람 별로. 저 형도.
할배만 아니면
아직.
저 문 닫아도 돼요.
강화 계속해요? 왜 보고 있을게요.
네.
<clears throat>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살아계셨군요.
아니요, 저 조난 당했는데요.
전환하겠다고요? 사람들 많이 쓰라고 안 했어요?
한 명 빼고, 과학자 한 명 빼고 아무도 안 왔어요.
댕댕구룩 있었는데?
댕댕 구유 할배사고예요.
아, 합의했었구나.
치고 먹는 판.
오케이, 오케이.
예, 치고 먹는 판.
카드 드세요, 이거.
아, 감사합니다. 914 반란이라고요?
무기 강화하고 있긴 해요. 내가 만드는 거였어요, 저거.
아, 다 발라.
뭐요?
뭐지? 누구 말 믿어야 되는 거야?
봐봐요 한번. 뭐 레일 건 만들었나?
볼까요?
Ray gun 만들었어요?
늘 괜찮아?
뭐야, 저기서 뭐 이렇게 많아, 뭐야?
잠깐만.
저 죄수가 좀 많은데? 가드님?
총알 없어, 우리 총알 없어.
저 죄수가 꽤 많은데?
Only ray gun, only ray gun 진짜.
수하는데 이거 죄수 겁나 많은데 여기? 뭐야, 왜 이렇게 많아?
Only ray gun.
진짜 only ray gun, only ray gun.
당신도 죄수잖아.
아니 뭐야, 가는 줄 알았잖아.
카드 돌아가. 카드 있어요. 카드 있어. 카드 있어.
아 진짜 가드 있어요. 진짜 가드 있어요. <laughs>
아니 아니 뭘?
백은 쳐다보고 있던데 우리? 그냥 ray gun 만들게요.
야 무서운데 이거?
발라 아니야.
가드님 이거 체포할까 그냥 이거?
죽여버려.
아니 당신도 죄수잖아.
거슬리네.
거슬린다는데? 거슬린다는데?
말을 하지 않았어요. 저 죄수 말했지.
거슬린다는데? 맞아 이거? 가드님 이거 맞아 이거? 거슬린다는데요?
내가 말한 게 아니라 저 죄수가 말했는데 무슨 소리세요?
아니 뭔 소리예요?
맞아 이거? 맞아 이거?
아유 뭐 되지 않을까요?
여기 다 죽을 것 같은데 이거? MTF한테 죽든 SCP한테 죽든 이거.
근데 가드님 저 힐켓 좀 염치겠지만 나 피가
예, 이거 제 거 먹어요 이거. 사탕 먹어요.
520.
그거 내 거잖아 아니마.
아니야, 나도 heal kit 가지고 있었어. heal kit 두 개 던졌는데.
말비 움직였는데?
아니 난 heal kit 두 개 가지고 있었는데 나도 하나 없었어.
구강량 이거 다 입으니까 씨 개무섭네.
여기도 여기 움직이다. 뭐지? 살짝만
깎아줄까요?
뭔지만
깎아줄까요?
MTF.
가드님 깎아줄까?
MTF네.
MTF.
아니야, 여기 안전해 안전해. 예, 발라 아니에요.
깨끗합니다 깨끗합니다.
맛있. 체포해봐.
아, 병장님 이것도 드세요 이것도 드세요 이것도 드세요. 예.
아유 로지카 이거 뭐야 이거.
많이 드세요 많이 드세요.
당연하지. railgun 만들고 있었는데.
네, 많이 드세요 많이 드세요.
아, railgun 만들고 있었던 거였지?
그럼요 그럼요. 이 정도면 믿을 수 있죠?
우리 계속
하라니까요.
로지카 안 먹어. 근데 로지카 떨어져 있는데.
아이, 7탄이 없잖아요.
총알이 없어.
아니 이거 돌리면 10%잖아. Ray gun 나올 수 있지. 10%잖아 이거. 내가 들고 있을 걸까? 내가 들고 있을게요.
아, 우리 선량해 선량해요.
아니 이거 뭐.
들고만 있을게요.
어?
그 914 914 여기 914 여기 914 일로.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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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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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할배.
그냥 구일사 막혀서 railgun만 만들 짱마크게 만들.
그 할배가 914 한번 탄 거 같은데요? 할배가 지나갔는데 방금 914에서?
왜 다 저용군이?
뭐 할배 잡았는데? 뭐야?
아, 탱탱볼 맞았네 이거.
맞았나 보다 탱탱볼에.
저거 내가 던진 건데?
<laughs> 어시했네.
실수로 당하다가.
어?
처리했어, 처리했어.
아니, 어떻게 알았어? 뭐 어떻게 알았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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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했어?
이거
하하. 이거 할배가 딸펴가지고 애초에 지상에서
야.
저거 탱탱볼 터지는 데가 914거든요?
피 한 800까지.
터지면 갑시다.
그러면 그냥 914 가가지고 열심히 레일건을
914에서
이거 로지카 이거 한번 레일건 뜰만한데 이거?
만들. 레일건 돌리면
해볼까요?
그거 로지카 이제 뭐 패치가
오!
오, 근데 많이 위험한데, 저거.
됐는지 패치가 안 됐는지 모르겠어요.
안 나오는 거 보니까 로지카는 그대로지 않을까요? 설마 죽었어!
오지 말라.
죽었어!
<laughs> 죽었어.
저 사람 죽었어!
죽었어.
죽었어! 뭐야?
아이고, 우리한테 인사하더니 죽었는데?
죽었어! 뭐야?
서 있는 자 죽어버렸어.
서리,
아니, 안 해도
아니, 열지 마, 열지 마, 열지 마, 열지 마, 열지 마.
오케이, 오케이, 열어도 된다.
어.
서리,
다 죽었어, 뭐, 다 죽었어, 뭐야?
다 죽었어. 뭐야 이거.
아, 탱탱볼 다 죽었어, 이 사람들 뭐야?
아, 무능해.
<laughs> 탱탱볼 다 죽었어.
아. <laughs>
잔인해, 잔인해, 잔인해.
<laughs> 뭐야?
있긴 한데 젊은했어요.
네, 더 돌릴게, 잠시만요. 무기 많으면 좋으니까.
아, 이거 핵 해달라고 하네요. 저 올라갈게요, 그냥.
예, 제가 담당하고 있을게요.
좋았어요.
하나 나왔다. 탱탱볼.
뭐지?
탱탱볼 가져가실래요?
아니요, 아니요.
녹즙 드셔, MTF님 녹즙 이거. 카오스 상자수 있으니까.
차라리 핑크콜라 만드는 게 좋지 않을까요? 아?
뭐, 자, 선택하세요. 뭐, 아무거나. 저희는 뒤에서 응원할게요.
에.
네, 하나 만들었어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laughs> 슬슬 움직여야 될 것 같은데, 이제.
알아? 아, 알아.
와, 맞다.
뭐라?
아, 어, 어,
님들 총 들고 있으니까 저 3단계 됨, 녹즙이.
갑시다. 이거 안 되겠다. 갑시다.
님들 총 들고 있으면 나 3단계 됨. <laughs>
3단계 된다고요? 아, 그러네?
그, 녹즙 3단계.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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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손 들고 있을게. <laughs> 상시 3단계.
네.
500 필요해요?
아, 503개 있어, 이미.
아, 오케이, 확인. 든든한데요?
나도 500 하나 있으니까 필요하면 말해요.
병장님. 저도 502개 있어요. 필요하면 말이에요.
어차피 저 총알로 필요해요.
506개. <laughs>
<laughs> 할만해.
이제 갑자기 나 체포하는 거 아니지?
아니야, 저희 믿죠?
있는 거 아니야?
뒤에서 있을게요.
믿지, 믿지. 제도들 믿지.
예.
총알 빵개예요. 총알 빵개예요.
아이, 아이. 멋있다.
있는 게 없어.
내가 꼭 책임지고, 밖에까지 내보내줄게.
믿고 있겠다고. 테슬라 왼쪽 조심.
듬직해, 듬직해, 벌써.
뭐지? SCP인가? 안 가는 게 좋지 않을까요? 이걸 간다고? 엘베만 내려놓읍시다 이러면.
생각해보니까 나 무전기가 없어.
뭐?
그냥 갑시다, 그냥 갑시다.
마지막? <laughs>
구륙 없죠?
고력 있어요.
아, 있어요?
127방.
LH 털렸을 거예요.
아, 그래요? 왜 조용하지, 근데?
와, 3호에서
싸운다.
오, 가드님, 오.
안녕하세요.
살았구나!
아, 살아있었구나.
가서는 이거 500 먹어, 500 먹어. 오, 736 먹어, 736 먹어,
뭐야, 왜 살아있어?
아, 가더니 500 먹어.
이거. 먹어, 먹어.
500, 500, 500, 500, 500.
아니 뭐야 뭐 이리 많아.
수류탄 먹을래요? 맛있는 거 먹어.
가더니
포인트에서
아니 뭐야.
너 강화됐다.
지금 다 싸우고 있는 것 같은데?
5탄 없어? 지상이 있고?
20발, 20발.
없어요, 없어요.
아, 가더니 이거. 방탄복, 방탄복. 방탄복.
아, 맞아, 잠깐만.
<laughs> 순식간에 가드에서 특수부대 됐어.
수류탄 들을래요?
오케이, 오케이.
수류탄 들어볼래요?
나 왜 대위됨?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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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어, 그리고 MTF 한 명 더 있는데? 어, 두 명 더 있는데?
뭐 더 있어요? 뭐 더 있네? 뭐.
뭐야, 더 있네? 어, 아니야.
여기님, 이리 와, 여기.
살아있었구나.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MTF 다 죽었어요?
빨리 와, 살아있었구나.
가자,
아, 님들 이거 먹어.
야, 고강도 드세요, 고강도 드세요, 고강도
뭔 일이래?
이거 먹어, 이거 먹어, 이거 먹어,
드세요.
바꿔줘, 바꿔줘, 바꿔줘.
먹어, 먹어, 먹어.
먹어, 먹어, 먹어.
맛있어.
앞에 댕댕구리, 앞에 댕댕구리, 앞에 댕댕구리, 앞에 댕댕구리, 앞에 댕댕구리, 앞에 댕댕구리, 앞에 댕댕구리.
앞에 댕댕구리 있다, 조심.
카오스 다 죽었나 보네 앞에서.
다 죽었나봐요. 조용한 거 보니까.
MTF 이렇게 많이
아, 이 사타수 이제 필요 없잖아. 그때 내가 안 만들었네.
안 털렸는데, LH?
아이? 그걸,
일단 챙겨놓자.
나중에 줘, 나중에 줘. 통화 따.
다 일로 온다, 다 일로 온다.
반대로 가, 반대로 가, 반대로 가.
여기 서버실인데, 여기? 아닌가?
이게
아씨, 여기 무한 짓거리라.
여기서 일로 가, 이쪽이다.
왼쪽, 왼쪽.
아니야, 이쪽이야.
거기 서버실 아니에요, 거기?
이쪽 아니야. 이쪽인가? 아,
이쪽 맞아, 이쪽 맞아.
아, 이쪽 맞아요? LH 필요하신 MTF님 있습니까?
127은 구르기가 있어가지고 조금.
오케이, 하긴. 각자 갖고 있을게요, 필요한 말은.
여기 아닌 것 같은데?
여기 아니, 서버실인데?
아니, 내가 말했잖아.
또 돌아왔잖아, 여기.
저기라고, 저기라고. 조금만.
예.
아, 여기 처음 왔던 곳이잖아.
아, 여기 한 바퀴 돈 곳이잖아.
아, 일단 몰라, 따라갈게.
여기 한 바퀴 도는 곳인데?
어디야?
아니, 이거 한 바퀴가 아니라 제자리 돌기 있잖아요.
이거 맞나?
아니야, 이쪽에 이쪽.
나,
아니, 한 바퀴 돌았잖아.
여기 어디야?
아니, 따라와. 아니, 그냥 나 따라와, 나 따라와.
<laughs> 돌아네.
아, 진짜.
아, 그냥 계속 돌고 있는데 뭘 한 바퀴 돌아야.
<laughs> 저희 나갈 수 있는 거 맞죠?
아이씨, 그냥 계속 돌고 있잖아.
네?
아,
이거 자동에 터지는 거 아니야, 이거? 토큰 있나, 이거?
아까 MTF.
그냥,
어, 뭐야?
어.
오, 살아있었구나.
나오긴 했다.
나갈 수 있나? 토큰 있어요, MTF 이거?
나가면 터질 거예요, 아마.
모르겠어요. 카오스는 없을 것 같은데. 하나 다 좋았어.
그리고 저거 MTF 메인존이잖아요.
반대쪽에 있다, 반대쪽에.
왼쪽에
여기 데드맨 있을 것 같은데?
이거 데드맨 터질 것 같은데, 이거?
나가면 돼, 나가면 돼.
A로 가도 돼요, 이거.
나가면,
A로 나가야지, A로.
뛰지 않을까?
이거 탱탱볼 가져가, 탱탱볼 이거.
일단 127 나한테 맡겨봐요.
탱탱볼. LH 가져가요.
일단 127. 오씨, 뭐야.
이거 만약에 자동에 터지면은 그냥 에베 탱탱볼 눌러도 될 것 같아요, 아니면. 그냥 뭐, 여기서 먹어요.
뭐야, 카오스 없는데?
수류탄 가져가요.
지상은 생각보다 깨끗한가?
나 꽉 찼어. 안 돼, 안 돼.
아이고, 오케이. 탈출하고 먹어.
카오스 있다, 카오스 있다, 카오스.
카오스, 카오스, 카오스.
살아있어?
많은데 밑에 세 명, 밑에 세 명, 밑에 세 명!
나이스. 활기 왔다.
MTF다? 야,
야, 이거 뭔 상황이에요?
우리예요. 우리야.
파워스 남았어요? 확인.
저희 지금 토큰도 없어요.
핵키죠 이거? 핵키죠? 핵 켜놓죠 이거?
우리 토큰도 없어요.
여기 밑에 있어요. 여기 밑에 있어요.
에, 모르겠어요. 모르겠어. 안 봤어, 나 지금.
들어가는 거 맞아?
A 게이트 엘베 움직여요.
확인. B gate 괜찮아요? 엘베 올릴게요. B gate 엘베 올릴게요. 뭐 올렸네?
귀엽다는데. 폭 쓰실래요? 나 엘베폭 못해가지고.
아, 저 이미 있어요. 저 이미 있어요.
아,
한번 연습해보세요 그냥 지금.
연습해보라고요? 에이.
예.
어떻게 해야 될지도 모르겠는데.
엘베 타면 엘베 던지면 돼요 그냥.
아니, 그거 말고 밖에서.
밖에선 그냥 뭐 출구 없을 때 그냥 막 던지면 돼요 그냥.
어우, 뭐야 이게 다.
가자 가자.
아, 지금 죄수님들 보일까에 있을 동안 우리 뭐 하고 있던 줄 알아요? SCP들이랑? 진짜 우리 연습 하고 있어.
좋아요.
아이, 맞다.
앞에 다 뺐다. 애들 검문소 왔어. 검문소 왔어요. 폭주. B gate 앞에 폭주.
끝났고. 한번 싸워보자고.
게이트 먹어야 돼.
아이고.
어이구, 잠깐만.
열게요. 다시 열게요. 뺀다. 쭉 뺀다. 쭉 뺀다.
잡아, 잡아.
우리 폭주 얼마 안 남았어. 얼마 안 남았어요. 나이스. 검문소 검문소 댕댕이. 아, 탱탱볼 잠시만.
오,
으아! 아, 탱탱볼 왜 그래?
아, 잡아, 저거.
꼭 탱탱볼 던져 싸움했어?
아니, 아까 나 폭 갔거든요? 다른 사람 폭이 튕겨서 나한테 왔어, 폭이.
아유, 참 없네. 아이고. 로지카 이거 7탄 있으시면 드세요. 로지카.
오! 오!
7탄 대 7탄 먹어요. 갑시다 갑시다 갑시다. 탱 필요 없다. 필요 없어요.
우리 서로 준비 만들까?
문 열어야 돼! 댕댕아! 낚지 마라!
나
로딩, 로딩.
개피 개피.
뭐야, 아드, 아드, 아드! 밑에 아드! 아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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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드. 죽었어, 아이씨! 야, 아드 먹고 죽으면 어떡해!
막고 있어, 막고 있어.
레이건, 가자.
레고 왔다.
나이스, 여기 탱탱 있죠.
여기 땡땡 땡땡. 여기 왼쪽 왼쪽.
나이스. 끝났나요? 끝났네. 그?
진짜 오래 걸렸다 게임. 게임 오래 갔네.
잘 들었네요. 사람들이 잘 안 뜨고 잘 잡았다.
레전.